바로 나의 재산과 직결이 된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개발업 현업 중인 위시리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용산구 이 서빙고지구 단위계획구역 아파트들 재건축으로 인한 시세 상승 사례들 알려드리고, 이 시세 상승이 입지에 의한 그냥 막연한 상승이 아니라 명확하게 도시계획에 의해서 시세 상승이 됐다는 점, 그런 점들을 알려드리고, 다른 곳들 투자하실 때도 서집달과 위시리치 채널에서 명확한 도시계획 확인을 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앞으로 다가올 상승장, 큰 시세 상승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해 주시고, 오늘 온 곳은 용산구 동부이촌동입니다. 이곳은 동부이촌동 가장 대표적인 저층 아파트 한강맨션 아파트거든요. 보시면 칠십일 년도에 지어져서 지금 한창 재건축을 추진 중입니다. 이곳이 기존에 이렇게 오 층짜리 저층 총 육백육십여 세대인데 이천이십삼 년에 이공사공 서울 도시 기본 계획에 나왔잖아요. 거기서 한강변 삼십오 층 룰이 폐지가 되면서 도시계획이 바뀌었거든요. 변경된 도시계획에 의해서 기존에 삼십오 층 계획을 하고 있다가 육십팔 층 도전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네, 그러나 최근에 그래도 오십구 층 이십오 년 지금 오월에 공람을 돌렸습니다.
그렇게 많이요?
공람을 돌려서 지금 공람 공고 다 끝났을 거고, 오십구 층으로 하면 천육백팔십여 세대거든요. 기존에 원래 천사백사십여 세대로 재건축하려다가 거의 한 이백사십여 세대가 그래도 도시계획에 의해서 더 업이 된 겁니다. 저 옆에 앞에 보이는 래미안 첼리투스, 저게 전 오세훈 서울시장 있었을 때 일 대일 재건축으로 승인이 된 사례예요. 그런데 저게 오십육 층이니까 지금 이곳이 오십구 층으로 인해서 더 뛰어넘는 사례가 나온 것이고요. 최근 시세가 유월 달에 삼십일 평이 사십칠억 구천, 그러니까 도시계획으로 인해서 층수가 올라가고 세대수가 올라가니까 시세도 기존의 사십억대에서 사십칠억 구천, 거의 육억 칠억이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근거를 찾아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평당 지금 일억 오천이 된 거거든요. 서빙고 지구 단위계획구역 아파트들 대장 단지가 평당 일억 오천 관리처분 계획인가 단계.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주변 지금 그것보다 아래 단계인 재건축 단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주변에 재건축을 많이 추진하고 있거든요. 또 그곳의 시세를 가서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공삼공 서울 생활권 계획을 보면 이 한강변, 이 서빙고 아파트 지구들을 한강변 이 통경축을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용산공원으로 이어지는 그런 녹지축을 형성을 해야 된다. 이런 도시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 한강변은 저층부로 형성을 하고 재건축을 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추진 중인 단지들 가서 신고가가 나온 사례들 확인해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부이촌동 왕궁맨션입니다. 이 비주얼 지금 칠십사 년도에 지어진 비주얼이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오 층입니다. 기존에 삼십오 층 백이십 미터로 추진을 하다가 이십사 년 십일월 최근에 사십구 층으로 정비계획 변경을 했습니다. 기존 그래서 삼백 세대, 삼백 세대에서 삼백십팔 세대로 열여덟 세대를 늘린 겁니다. 원래 아파트는 이백오십오 세대예요. 지금 현재는 삼백 세대로 늘리려다가 도시계획에 의해서 여기도 삼백십팔 세대로 더 늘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바로 옆에 래미안 첼리투스처럼 일 대일 재건축을 노리고 이천십팔 년에 추진을 했었는데 박원순 당시 서울시장 때 어, 밀어주지 않았죠. 도시계획적 정책적으로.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에스에이치 재건축, 공공재건축으로 추진을 했는데 그때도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래서 정비계획 변경을 했습니다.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에 의해서 삼십오 층 룰이 폐지가 돼서 그 도시계획에 의한 용적률 상승 사례가 나온 겁니다. 생활권 계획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빙고 아파트지구 이 한강변 통경축을 고려해서 재건축을 밀어줘라, 이런 식으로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도 재건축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래미안 첼리투스가 있으니까 재건축에 대한 의지가 주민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고, 임대세대를 포함을 해서 지금 재건축 진행을 하고 있고, 열여덟 세대가 늘어남으로 인해서 평당 팔천만 원의 일반 분양을 잡았다고 합니다. 분양 매출이 한 사백팔십억 이상 늘어나고 공사비는 칠십삼억 정도, 기부 체납이 매출의 한 이십 퍼센트로 잡으면 한 백억 안, 정도 안 되니까 이렇게 했을 때 한 삼백억 정도를 기존 이백오십 가구로 나누면 세대당 일억 이천 정도의 이익을 주는 이 도시계획에 의한 사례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도시계획으로 밀어주는 곳은 바로 나의 재산과 직결이 된다.
투자했을 때도 이런 것들을 왜 봐야 하는지 바로 돈으로 직결이 되잖아요. 세대당 일억 이천만 원 늘어나는 그런 효과를 가져간 것입니다. 앞으로 추진을 잘 진행이 될지 지켜봐야 되겠고요. 당연히 시세 변화도 따라왔습니다. 이십사 년 십일월에 이런 계획이 나오니까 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평이 신고가 이십팔억 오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평당 구천만 원이 찍힌 사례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래미안 첼리투스, 이곳이 오십육 층 오세훈 서울시장이 전 임기 때 추진을 해서 일 대일 재건축으로 한강변 르네상스 당시 정책적으로 밀어주겠다 해서 진행이 된 재건축 단지입니다. 기존 렉스 아파트라는 곳인데 당시에는 한강 르네상스로 해서 이십오 퍼센트 기부 체납하면 용적률을 상향을 해줬어요. 그래서 삼백이십구 퍼센트 승인을 받았던 것이고요. 이런 사례가 나오니까 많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보다는 앞으로 한강변 통경축을 확보하는, 한강변 쪽으로 갈수록 저층을 형성하는 그런 스카이라인을 형성을 할 것이고요. 예전에 분양 당시 십칠억, 이십억 그 시세를 형성하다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이십사 년 유월에 오십삼억 정도, 거의 평당 일억을 찍게 됐고요. 현재는 신고가에서 좀 내려와서 평당 구천만 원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그거보다 싸네요.
평당 단가로 하면은 그런 거죠. 한강맨션이 재건축 단계가 진행됨으로 인해서 이 시세를 뛰어넘은 거죠. 그래서 재건축 단계별로 시세가 계단식 상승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용산 정비창 일 구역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 빨간 건물이 이천십오 년 사십오 평이 이십일억, 근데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면서 이십삼 년 칠십억 거래가 됐습니다. 팔 년 만에 사십구억 시세 상승이 나왔고 평당 일억 오천을 찍었습니다. 용산 정비창 전면 일 구역, 이곳이 용산 광역 중심지입니다. 이곳은 예전에는 이렇게 상권이 활발하게 발달하지 않았는데 주변에 일자리가 생기고 거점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주택가들을 상가주택으로 개조를 해서 상권이 아주 활성화가 돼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저 호텔 건물, 저 건물이 용산 정비창 전면 삼 구역입니다. 이곳은 최근 이십오 년 사월에 팔십구억 사십삼 평이 평당 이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렇게 거점의 개발이 주변 배후 주거지의 재건축 시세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기에는 이렇게 허름해 보여도 개발에 의해서 정비구역 지정 단계별 시세가 상승하는 사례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비창 전면 일 구역 홍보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러한 거점 개발과 재건축의 세트 시세 상승 사례들 통해서 앞으로 상승장에 어떤 매물들을 투자를 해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